어떠세요? 이런 공연도 괜찮죠? 참 진짜 이번에도 되게 많은 고민이 있었어요. 저도 오만 가지 생각을 해요. 생각을 하지 않고 공연을 절대 하면 안 되죠. 그 뮤지션을 치니까 제가 항상 뭐야 계속 말이 튀잖아. 머릿속에 막 뭐가 계속 지나가고 있는데 제가 뜸뜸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괜찮으시죠? 네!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어디 은행 같은 데 가거나 뭐 가끔 직업 쓰라고 이렇게 직업란 있을 때 있잖아요. 자영업, 일단 학생은 아니고 주부 좀 아니고 <laughs> 어허허허? 오. 아니고 뒤에 또 뭐지? 뭐 자영업, 사업자 있긴 한데 사무실 있긴 한데 또 점포는 아니니까 자영업도 딱히 무직 아니고 세금 내고 있잖아. 뭘 해야 되지? 막 하다가 궁금해서 쳐봤어요. 뮤지션, 음악가는 어디에 속하지? 오, 전문직이래요. 오, 생각해보니까 전문직 같아. 네. 하나 일을 그래도 꾸준히 또 하고 있고, 그래도 음악가로서 세금 낼 수 있게 벌고 있고, 네. 아, 그리고 최근에는 스웨그도 했잖아요. <laughs> 이거 다 그냥 여러분이 주신 거예요. 네, 여러분이 주신 걸로, 네, 기초과학 장학금도 만들고. 아무튼 뭐 그렇다 보니까 오, 전문직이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. 오, 그러면 이번 공연은 정말 전문직답게 해볼까 했는데, 네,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했죠. 뭐 말을 많이 하면 말을 많이 한다고 뭐라고 하고, <laughs> 말을 많이 하면 노래가 적을 거 아니에요. 또 노래가 적다고 또 뭐라고 하고, 최근 노래를 많이 하면 옛날 노래를 많이 하라고 하고, 옛날 노래를 많이 하면은 최근 곡으로 입덕했는데 아는 노래가 하나도 없대요.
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그 전문직이라는 세 글자를 보면서 나 정말 전문적인 거 맞을까? <laughs> 이렇게 휘둘려도 되는 건가? 매번 생각하면서 네, 저의 주변에 좋은 스태프분들과 또 우리 밴드와 다 같이 고민해서 고심해서 만듭니다. 부디 여러분들이 좋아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정말 이 공연 정말 완성도를 높이지 않으면 되지 않는다 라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준비했지만 미니멀해 보여도 미니멀이 제일 어려운 거 아시죠? 네, 여러분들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담아가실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됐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제발 그래주세요. 제발 그렇게 해주세요. 네. 그리고 막 많은 소통을 하지 못한 공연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의 후기가 정말로 중요합니다. <laughs> 인터넷에 네, 많은 데이터를 남겨주세요. 윤하 콘서트 빛나는 겨울 후기 치면 나오게 해주세요. 네, 어디에 쓰시던지 가서 봅니다. 그 얘기인즉슨 공연이 얼만큼 쩔고 얼만큼 노래가 쩔었다 이런 이야기만, 그런 이야기도 써주세요. 근데 <laughs> 그런 이야기만 듣고 싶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오늘 어떤 감상으로 공연을 보셨는지, 어디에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, 그럼 여러분의 로그가 되기도 하잖아요. 오시는 동안 어떤 분과 오셨는지, 혼자 오셨다면 어떤 생각을 하면서 뭘 먹고 어떻게 오셨는지, 그런 모든 것들이 궁금합니다. 여기서 집으로 돌아가실 때는, 귀갓길에는 뭘 탔는지, 뭘 타고 몇 시에 어떻게 갔는지, 네, 그래서 쉬 잠들었는지, 기타 등등 아주 사소한 것들이 궁금하니까 그런 게 사실 재밌는 거거든요. 그런 거를 좀 남겨주시면, 아이, 설마 가수가 저 공연 다 준비하느라고 저거 12회나 하는데 그걸 보겠어? 전 준비가 끝났어요. <laughs> 이제부터는 눈팅 파티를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. 씨 뿌렸죠? 그럼 걷어야지. 네, 농부의 마음으로 하나씩 걷어들이며 읽겠습니다. 그 후기가 저한테 너무 다음으로 나아가는 약간 빅데이터기도 하죠. 아, 관객분들 이런 걸 좋아하시는구나. 물론 모두의 니즈를 맞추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아, 이번에 이런 부분이 아쉬웠으면 다음에는 또 이런 부분도 해드리면 좋아하겠다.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로 연결이 되니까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즐겁게 보고 계신 거죠? 네. 오늘 원래 첫 공연이 진짜 엄청 엄청 많이 떨리거든요. 근데 그냥 마인드셋을 우리 집 방구석이라고 생각하고 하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 네. 여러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요. 그냥 그런 컨셉으로 생각을 하니까 뭔가 진짜 제 집이 이렇게 크진 않은데요. <laughs> 집으로 초대한 것 같은 기분도 들고 뭐 그러네요. 그렇습니다. 이제 공연이 곧 끝나요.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뽕 뽑으셨잖아요. <laughs> 다시 해요? <laughs> 아, 그러니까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오라고 했잖아요. 아니, 저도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. 왜 그러시는 건데요? 아이, 무슨 똑같은 공연을 한 번 이상 어떻게 봐. 그거 내 현생도 있고 지갑에 사정도 있고 막 그렇지. 아마 무슨 가수 연예인이 좋다고 해도 뭐 그렇게 공연을 한 번 똑같은 공연을 여러 번씩 보냐? 라고 하시는 분들 주변에 이제 많이 계시죠. 이제 이 경험을 갖지 못하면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. 매우 존중해요. 리스펙. 그렇긴 한데 또 와보면 막상 다르단 말이에요. 그리고 네, 아이, 네. 꼭 이렇게 보면은 후기에 그거 있더라고요. 아니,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올콘 했지. 이럴 줄, 아니, 솔직히 올콘은 좀 힘들지. 좀 현생도 있고 막 그러니 그래도 올콘 오시는 분들 계세요? 올콘러를 위해 저를 한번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뭔 얘기하다가 절하니까 또 까먹었네요. 무슨 얘기하는지 곰곰이 생각해봅니다. 아무튼 그래. 맨날 끝나고 후기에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한 번 더 갈 걸. 그걸 맨날 하고 있어요. 매번. 매번. 아, 어련히 열심히 준비를 할까? 그냥 처음부터 믿을 수는 없는 거예요? 라고 말하고 싶지만 지금 말했네요. 속이 다 시원하다. 빛나는 겨울이니까 어떤 이야기를 할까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가 사실 뭐 힘든 얘기 같은 거는 이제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요. 왜냐면 한동안 되게 많이 했었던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뭐 그걸 이제 잘 기억도 좀 안 나긴 또 하고 어떤 게 어떻게 힘들었는지 사람 참 간사하죠? 좀 살만해졌다고 이제 힘들었던 기억이 미화돼서 에이 뭐 그게 그렇게 힘들 일이었었나? 그냥 좀 어렸고 그때는 경험이 부족했으니까 더 크게 와닿았던 거겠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걸 보면 또 다 지나가나 봐요. 그때는 그때 당시에 일기를 읽어보면 정말 지나갈 것 같지 않게 써놨어요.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종이에 눈물방울 떨어져 있어가지고 막 우글우글한 거. 창피해 찢어서 버릴 수도 없고. <laughs> 너무 소중한 네, 나의 나트륨이지만 <laughs> 그거 너무 찢어버리고 싶잖아요. 창피하니까. 저에게 가장 혹독했던 겨울이 언젠가 이번 공연 준비하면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너무 힘들었을 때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사소한 것들은 기억이 나는데 그게 어떤 계절이었는지 이런 게 주변이 잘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너무 나의 힘듦에만 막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떤 컷컷들은 생각이 나는데 그 감정과 그런 것들만 기억나지 막 사소하게 나에게 다가갔던 그런 상황, 내가 뭐 예를 들어 어떤 옷을 입었었는지, 누굴 만났었는지, 뭐 어떤 일을 했었는지 막 이런 것들이 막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 그 큰 줄기만 이렇게 기억이 나지 되게 디테일이 잘 기억이 안 났어요. 그래도 굳이 기억을 해보자면은 저에게 한 3번 정도의 겨울이 있었던 것 같은데 2004년도에 제가 데뷔를 했습니다. 2003년도에 신나게 이제 고등학교를 자퇴서를 탁 던지고 검정고시를 보고 일본으로 갔습니다. 와, 환율이 너무 비싸. 솔직히 환율 지금만 같았어도 참, 네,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때는 얼마였지? 1200원, 1300원 정도 됐었어요. 거의 뭐 파운드 느낌으로 일본에 갔는데 뭐 비싼 거 너무 비싸고 막 그래서 참 쉽지가 않았죠? 물가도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그 외국인들 사이에서 열심히 해서 데뷔를 했는데 뭐 저는 데뷔를 하면 모든 게 다 바뀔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뭐 TV도 막 나오고 데뷔하면은 막 사람들이 막 알아보고 이럴 줄 알았는데 웬걸 아무것도 바뀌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어린 마음에 좀 상처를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는. 근데 좀 짧죠, 그 겨울은. 그래도 KBS 인간극장에서 손을 내밀어 줬으니까. <laughs> 그것과 팝잼에서 또 손을 내밀어 줬으니까 혜성이 또 저에게 이렇게 배정이 되면서 제가 그 블리치의 인기도 함께 탑승하기도 하고 좀 하면서 겨울이 짧았긴 하죠. 근데 왜 10대 시절에 1년은 되게 길게 느껴지잖아요. 아, 연습하는 것도 너무 그냥 무의미한 것 같은 거예요. 뭘 해도 연습도 심지어 뭐 밴드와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돼. 일단 돈이 <laughs> 없으니까. 그러니까 그냥 혼자 계속 주구장창 그 회사에서 사다 준 디지털 피아노로 회사에서 마련해준 조그만한 자취방에서 계속 하는 거예요, 연습만. 막, 아, 이게 뭐 잘하는 건지도 모르겠어. 그런 시절이 저한테 첫 번째 겨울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연락이 그때는 국제전화가 지금처럼 막 이렇게 쉽게 되지, 와이파이 터지는 데서 막 이렇게 연락할 수 있고 메신저가 되고 이런 상황이 아니니까 국제전화 카드를 사가지고 전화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10,000원짜리를 사면은 한 10분인가? 그 정도 썼던 것 같아요. 10분, 15분 정도? 그러니까 진짜 할머니 콜렉트콜처럼 할머니하고 딱 콜렉트콜도 모르시겠구나. <laughs> 아니 근데 아시죠? 같은 세대니까. 네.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실까 봐 지금 말하다가 혹했어요. 내가 아는 세상이 다 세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라는. 안 돼. 콜렉트콜이라고 있거든요. 그 수신자 부담하는 전화 그거 군대에서 많이 오는 거 그건데 아무튼 <laughs> 그것처럼 국제전화 카드가 있어가지고 빨리 얘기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랩하듯이 하고 이제 다 끊었어야 되는. 근데 사실 그것도 잘 기억은 나진 않습니다. 너무 오래돼서. 그때 얼마나 많은 백인잎을 적셨는지. 아, 나는 너무 무능해 보이고 여기까지 와서 외국인 노동자를 하고 있는데 딱히 뭐 그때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정산이 되는 것도 아니고 밥도 맨날 편의점만 먹어야 되고 그랬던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저의 첫 번째 겨울, 가수 윤하로서. 그리고 이제 중기 15년도, 2015년도가 저한테는 제 인생에서 아마 가장 힘든 시기였던 것 같거든요. 아, 그때는 뭐가 꼈어요. 아마 제가 그때 사주팔자 같은 걸 보진 않았지만 아마 지금 돌이켜서 본다면 거기 뭐가 막 껴있을 거예요. 살 막 이런 게. 아멘. 저는 하느님을 믿지만 네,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창조된 세상에서 사주팔자가 창조되었습니다.
그럼 조금은 믿을만 할 수도 있지 않나요? <laughs> 아무튼 보지는 않았지만 뭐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때 뭐 막 와, 뭐 사적으로도 많았고 일단 제가 너무 좋아하던 사람이 있었는데 네, 그때 당시에 만나던 사람하고도 헤어졌어. 나랑 제일 친하던 친구랑도 틀어졌어. 근데 같이 회사를 설립한 사람이랑도 틀어졌어. 그 사람은 회사를 팔고 나갔지. 그래서 지금 C9 되긴 했지만 와, 개이득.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니까 잘 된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그 오만 가지 이별들이 있고 와, 앨범을 만들려면은 돈을 빌려야 돼. 막 대출받고 이러던 시절이 있었거든요. 근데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목소리도 잘 안 나와. 아, 그래서 비중격만곡증 수술했는데 여러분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<laughs> 재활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. 그런 모든 컨디션들 막 다 함께 다운되고 막 모든 게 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은 그런 저의 인생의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게 그렇게까지 또 겨울이었나 싶은 게 전화위복이 되긴 했단 말이죠. 제일 힘들고 제일 막 상담 많이 다니고 약도 먹고 뭐 멘탈 그냥 바사삭 나 있고 아무도 내 곁에 없고 물론 우리 가족은 있었지. 오늘 윤진이가 왔습니다. 윤진아 고마워. <laughs> 우리 가족들 너무 고맙지만 그랬지만 그래도 너무 힘들었죠. 근데 그때 갑자기 지금 공연 같이 하고 계시는 우리 총감독님 함윤호 감독님이 나타나서 공연을 같이 하게 됐죠. 아, 참 어떻게 그런 일이 저한테 너무 감사했던 일이에요. 그래서 함윤호 감독님이랑 같이 했던 공연 잘 기억이 안 나요. 막 뭔가 되게 취해 있었거든요. 그때는 잠도 못 자고 막 이러니까 정신이 막 하나도 없었던 그런, 그때가 어디였지? 합정동 롯데카드홀이었을 때 메세나폴리스에서 열렸던 공연인데 뭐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아무튼 그때 그렇게 귀한 인연을 또 만나게 됐고 또 동업자가 회사 팔고 갔지만 갑자기 어떤 대표님이 와가지고 이 회사를 산대. 그래서 제가 사기당하는 거라고 사지 말라고 했거든요. 이거 뭔 줄 알고 사냐고. 이거 아니라고. 되게 모범생 같이 생기신 분인데 아, 공부만 하셔가지고 이거 <laughs> 더 사기당하는 거 아닌가? 라는 남의 인생 걱정이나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한 번만 같이 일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벌써 근 10년이 됩니다. 됐습니다. 네, 벌써 C9 엔터테인먼트로 이렇게 함께 하게 됐고 참 그때 그게 없었으면은 지금 이 감사함도 없었을 것 같아요. 네. 뭐 저의 시덥지 않은 지난 이야기들을 했는데 그냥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도 뭐 요즘에는 뭐 이런 힘들었던 이야기보다는 행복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지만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남들이 막 웃고 되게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사실은 알고 보면 그 안에 되게 오만 가지 색채의 눈물이 있고 너무 멀쩡해 보여도 그 안에서 막 소용돌이 치고 있는 감정이 있고 우린 다 사람이니까 뭐 T고 F고 상관없이 소용돌이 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고 네, 지금 그런 겨울을 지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짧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세 번째 겨울이 있었는데요. 인테리어가 너무 힘들었어요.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이러고 싶더라고요. 와, 잘 살고 있습니다. 그래도 지금 잘 돼서 제가 많이 배웠어요. 실리콘 쏘는 것도 배우고요. 타카질도 배우고 뭐 많이 배웠습니다. 어떤 순서로 뭘 해야 될지도 배우고 그래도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. 제 다음으로 부를 곡이 제 기억으로는 아마 라이브에서 처음 들어보시는 곡일 거예요. 왜냐면 이 곡을 어떻게 랩을 빼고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너무너무 많이 했었기 때문에 섣불리 접근하기가 되게 어려운 곡이었거든요. 네, 이번에 또 박중훈 마스터님과 우리 손준호 감독님께서 너무 멋지게 만들어주셔서 라이브를 할 수 있겠다, 공연에서 올릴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. 윈터 플라워라는 곡인데요. 네, 일단 12회라서 아무래도 RM씨는 못 와요. <laughs> BTS 곧 앨범도 나온다고 하고요. 네. 아니 뭐 근데 같이 해달라고 하면은 해주겠지만 12회는 너무 양아치잖아요. <laughs> 뭐 에픽하이 오빠들처럼 같이 전국 투어를 돌아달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, 네, 저는 갔지만 말이에요. <laughs> 요즘 오빠들도 잘 부르진 못하더라고요. 미안한가 봐요. 나이 드니까. 뭐 저의 기분을 되게 신경 써요. 요즘은. 뭐 언제부터?
요즘 좀 신경 쓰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오빠 저 조금 이번에 뭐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서 그 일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엠바고라서 말을 못함. 아무튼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니까 야 근데 너 목소리가 시무룩하다? 갑자기 눈물이 한 방울 날 뻔했어요. 투컷 오빠가 그 말을 하는데 지금 내 기분을 신경 썼어. 지금 내 목소리가 시무룩한 걸 신경 썼어? 이 힙합 오빠들이? 야, 이제 힙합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고맙더라고요. 아무튼 다음 곡이 윈터 플라워라서 이번에 그럼 설중매 동백 수선화에 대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. 오늘은 매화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예요. 동백과 수선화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면 공연을 한 번 더 오세요. 두 번 더 와야 될 거야. 매화가 저도 몰랐어요. 저는 식물에 대해서는 제가 먹을 수 있는 것만 <laughs> 관심이 있어서 집에서 농사짓는, <laughs> 농사라고 하기도 좀 뭐예요. 작은 화단에서 키우는 방울토마토랑 뭐 청경채, 상추 뭐 이런 뭐 로즈마리, 허브류들 뭐 이런 것들밖에 먹을 수 있는 것만 관심이 있거든요. 식물은 아직까지. 그 꽃은 너무 예쁘지만 너무 예쁘다 하고 지나가지 막 이름을 찾아보거나 그 친구들이 뭐 어떤 태생에서 어떻게 피어나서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사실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찾아보게 됐는데 매화라는 꽃이 한 1월에서 2월? 서울 기준, 중부지방 기준으로는 3월까지도 핀다고는 하는데 충분히 추워야지만 피는 꽃이라고 하더라고요. 너무 매력적이었어요. 그리고 이 꽃은 모든 낙엽이 질 때 이 나무에, 매화나무의 낙엽도 함께 져요. 보통은 잎이 피어난 다음에 꽃이 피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잎보다 꽃이 먼저 핍니다. 그 추운 겨울 혹독함 안에서 먼저 꽃을 피워내고 다음에 봄이 되면, 겨울이 지나가면 잎을 틔우기 시작하는 그런 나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보호 없이 먼저 꽃을 틔우는 그런 꽃일까 되게 좀 뒤늦게 알았지만 마음이 가더라고요. RM씨는 이미 알고 있었겠죠? <laughs> 여러분의 순서가 어떻게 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어떤 일을 마주하고 있든, 잎의 보호를 받고 있든, 잎이 먼저 피었든 꽃이 먼저 피었든, 네, 그 순간 하나하나가 찬란하게 기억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결과가 다 좋아야 또 좋은 기억으로 남는 거기도 하지만 또 좋은 기억으로 생각하면 좋은 결과가 따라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윈터 플라워 이 세 가지 종류의 겨울에 피는 꽃들은 존재 방식 자체가 이미 목적이 되는 꽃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도 그런 빛나는 겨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감사했습니다.